오늘 말씀은 주일날 말씀을 드렸던 어, 말씀에 추가하여서 좀 더 깊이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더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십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라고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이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은 이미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십오 장 일 절과 십오 장 삼 절 이제와 지금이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 어, 이제 에, 여호와께서 어, 실질적으로는 첫 번째 명령을 왕에게 내리게 됩니다. 이 말씀은 십, 어, 십 장 팔 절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 팔 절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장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이 절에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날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고 하였거니와 라고 시작하면서 이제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왕이 되었으면서 왕의 제도를 설명하고 왕의 제도를 설명하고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라고 십오 장 일 절, 이 절과 일 절과 삼 절에서 이제라고 또 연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그리고 삼 절에 지금도 똑같은 단어, 히브리어로는 똑같은 단어를 이제 또는 지금이라고 번역하면서 이제 가서, 지금 가서 아말렉을 치라라는 명령을 하게 된, 되게 됩니다. 아말렉을 치는데 예, 이것은 야훼의 전쟁이니까 그 어떤 것도 어, 인간의 손이 닿아서는 안 되고 온전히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으로 드려지는 전쟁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다는 것은 구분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것으로부터 구분해서 떼어놓고 완전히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은 마치 번제를 온전히 태워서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지만, 아무리 귀한 소지만 아, 이것을 내 것으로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드려지는 것, 나의, 나의, 아, 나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을 포기함으로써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야훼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쟁을 자신의 전쟁으로 둔갑시켜 버렸습니다. 원인으로는 십구 절에 보면 탈취하기에 급급했고, 그리고 두 번째 원인으로는 바로 이십사 절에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러니까 표준새 번역에서는 군인을 두려워하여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표현, 완고라는 표현과 거역이라는 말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 거역한다라는 말은 사실은 불순종한다라는 말로 그 앞에 있는 순종 또는 청종이라는 쉐마라는 말에 반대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거역이라는 말은 반역이라는 말로도 번역되기도 하고 반항이라는 말로도 번역이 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단순히 듣지 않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고라는 말은 표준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완고라는 말을 고집을 부리는 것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어, 이 단어를 보면은 어, 다른 곳에서 여러 가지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 히브리 단어로는 알렙이라는 철자 하나를 더 붙이면은 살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와 발음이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가 발음을 하면 둘 다 메리라고 번역을 하는데 뒤에 알, 알렙이라는 단어가 아라는 소리가 하나 더 붙고 안 붙고의 차이일 뿐이지, 예, 언뜻 외국인이 들을 때는 두 단어는 어, 마치 같은 단어처럼 들리게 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는 완고라고 번역을 하고 하나는 살찐이라고 번역될 수 있는, 물론 글자가 알렙 하나라는 단어로 어, 철자 하나로 틀려지긴 하지만 그렇게 어, 언어적으로 비슷한 단어를 취하면서 이 내가 아, 살찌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들어올 자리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 완고해져서 고집을 피우는 그런 모습을 드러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단어는 어, 말씀을 버리는 것하고도 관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버렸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 기본적인 어, 어, 언어는 어, 선택하다는 단어를 에, 배경을 깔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버렸다라는 단어는 어, 내가 이 말씀을 버리기 이전에 다른 것을 취했다라는 그 뜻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다는 그 의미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신, 우선시 될 수 있는 다른 것을 취한다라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 이 버렸다라는 다른 단어는 기본적으로 싫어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버리다와 함께 사라지다라는 뜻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거역하다, 거절하다 또는 멸시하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비난하다라는 단어로도 어, 성경에서는 번역을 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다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이치에 맞지 않고, 아, 이게 무슨 아, 하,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그 말씀이 비난의 대상까지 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아, 요즘 시대에 맞지 않아. 하나님은 중심만을 보시는 부분, 분이시니까, 아, 이렇게까지 몸으로 하는 것을 꼭 이렇게까지 해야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 라고 마치 신시대적 사고, 현대적인 사고처럼 어, 해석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사실은 어, 싫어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말씀에는 사울 왕이 하나님에 대한 전쟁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무슨 어, 사람처럼 소를, 살찐 소를 잡아먹겠어? 하나님께 바쳐진다는 건 상징적인 의미뿐이지 이것을 꼭 죽여야 될까? 아, 이거는 어, 구시대적 이야기야 라고 어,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을 믿을 때 내가 마음으로만 믿으면 되지 굳이 몸을 어렵게 써서 어, 꼭 주일날 교회에 나와야 되고 또 심지어 꼭 헌금을 해야지만 하나님이 그 헌금을 받으시는 어, 그 사람처럼 돈을 쓰시는 분도 아닌데 꼭 드려야 돼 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가만히 집에 앉아서 티비를 보면 지금은 어, 기독교 티비 같은 데서 얼마든지 이십사 시간 아, 예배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굳이 내가 교회를 갈 필요가 있냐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과 이 사울의 모습은 매우 흡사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정말 오늘날 시대에 맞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명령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높이는 것과 아, 똑같은 것입니다. 사울왕의 태도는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고 하나님을 따랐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하나님을 버렸고 자신을 높이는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드러냈을 때도 회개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회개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여기에 분명 사울이 자신의 죄를 회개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왕은 그 죄를 회개함에도 들어주지 않고 다윗 왕은 죄를 범하고 회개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만 편애하셔서 어, 용서를 해주셨냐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왕이 회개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 성경 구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십 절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범죄하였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아, 사실은 이 뒤에 이야기를 보면 아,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가라고 어, 우리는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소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핵심이 되는 말은 이겁니다. 이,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간청하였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백성 이스라엘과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제발 나의 체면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여기서 보면 분명하게 사울왕의 태도를 알 수 있습니다. 나를 높여 주시기, 나를 높이기 위하여, 나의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내 죄를 지었다라고 인정하는 것뿐이 더 이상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사울왕이 갖고 있었던 태도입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 행하였나이까 라고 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에, 사울왕이 대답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다만 백성이 그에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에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여기서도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처음과 끝까지 예, 사울왕의 태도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철저하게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단순히 나의 체면과 나를 높이기 위해서 당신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인정하고 섬겼을 뿐인 그의 철저한 태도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인정하, 인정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범죄하였다라고 솔직하게 자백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십사 절에도 사울왕의 태도가 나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씀을 말을 청종하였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그의 말을 청종하였다라는 것은 내가 그의 말을 순종하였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청종 이름 말을 쓴 것은 쉐마라는 쉐마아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이것은 신명기 전체의 가장 핵심이 되는 쉐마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아라고 하는 그 쉐마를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니라 백성에게 돌린 사울왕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기 이전에 백성들의 말을 선택했다라는 그 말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리 아무리 사울이 여러 가지 말로 포장을 해도 그것은 결코 덮을 수 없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내 마음이 완고해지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항하고 나중에 가서는 빈 하나님의 말씀이 이게 뭐야라고 비난까지 하는 것, 가는 것, 이것은 곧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고 그리고 점치는 죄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옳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는 것, 그것부터 우리가 아주 쉽다고 생각하는 듣는 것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중요하게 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거, 거부하는 것, 듣고도 흘려보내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내 다른 것으로 가득 살쪄서 그 말씀이 내 귀에 들어오지 않고 내 마음에 심겨지지 않고 나중엔 그 말씀을 밀어내고 다른 것들로 내 귀를 쫑긋하게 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서 멀어지고 결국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그야말로 나중에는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내가 잘못을 저질 때 내 죄를 고백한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보다는 나를 더 높이려는 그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나의 죄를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보다 나를 더 앞세우려는 걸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을 버리게 하시고 완고하고 고집을 부리는 것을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